어? 어? <laughs> 아니 이, 이, 이게 죽는다고? 서폴이고요, 원딜이고요, 정글 mid top이고요. 어, 얘는 모르겠네.
소환사의 협곡에 온 걸 환영한다.
우리는 우르곳, 즉 다시 말해서 빡빡이만 조지면은 bottom은 충분히 밥값을 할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씨에스는 건들지 않겠습니다. 무조건 우리 원딜분께 씨에스 다 양보해드릴 겁니다. 마음껏 먹으라 하세요. 일단 트위치 라인 정리 좀 될 것 같은데. 아니 또 몰라요. 우르곳 끄면 다리가 들어올 수 있거든요. 그래! Q! Nice! 딜게 좋았고. 어어! 트위치님 좀 많이 무리하신 것 같은데? 많이 무리하신 것 같은데? 원딜에서보다 뒤에 있으면 안 됩니다. 아, 우리 트위치님 많이 힘들어 보여요 지금. 피가 좀 없거든요. 다리가 스포츠 킬 수도 있으니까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. 아야님 안녕하세요. 어서오시고요. 일단 트위치님을 집으로 보내겠습니다. 우리 쥐새끼님이 잘 커야 됩니다. 어차피 후반은 무조건 원딜 싸움이에요. 불츠그랩 데스그랩 아닌데? 데스그랩까지 아니었는데? 뭔 개소리지? 이거 누가 솔키면서 라인 따야 되거든요? 어, 트위치 위험한데! 트위치님 위험한데! 아, 이거 못 살려주겠다. 잘 가세요. <laughs> 이거 못 살려주겠네요. 해주고 우르곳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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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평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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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평타! 트위치! 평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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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평타! 우와! 진무! 이를 때리고! 큐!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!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! 오오! 마이야! 마무리! 마무리! 죽여! 마이님 제발! 제발! 오! 그렇지! 그렇지! 이것이 바로 딸유! 딸피의 유혹입니다. 어, 위험한데? 짜짜짜짜짜짜. 여러분 톰과 제리 아시죠? 거기서 제리가 맨날 톰을 농락하고 다니잖아요. 뭐 깨물고 다니고 막 야! 이런, 이런 소리 나오고 그런 딜이 나올 때까지 우리 트위치님은요 많이 진화를 좀 하셔야 됩니다. 성장이 필요하고요. 디지몬이요? 저희 세대는 포켓몬이었는데. 저희 때는 포켓몬이었거든요. 맨날 오늘의 포켓몬은 뭘까요?
피, 피카츄?
맨날 이거였는데. 혹시 실례지만 세대가 어떻게 되시는지. 아니 근데 포켓몬보다 디지, 디지몬이 더 먼저 아니었나? 디지몬을 아신다는 건 최소 한 이십 세 이상 된다는 건데.
제가 마지막, 마지막 봤던 포켓몬 시리즈가 디지몬을 아신다는 건 최소 한 이십 세 이상 된다는 건데. 어, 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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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갖다 버려! 저건 아닌 것 같아요. 마이가 혼자 무리하는 기질이 좀 있네요, 아까부터. 마이 잡힐 것 같은데요, 지금 마이가 지금, 아, 마이 이제 피가 없어요, 지금! 아, 마이 잡혔습니다! 자, 이제 씨에스 먹겠습니다. 이거 제 겁니다.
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.
먹어주고. 어, 어? <laughs> 아니, 이, 이, 이게 죽는다고? 이게, 이게 뒤져버린다고? 아, 미니언 많이 못 먹이네? 아니, 이것들은 맨날 구라래. 맨날 구랄. 아니, 내가 무슨 구란 해목도 아니고, 제가 뭐 거짓말 했나요? 갑니다! 도전! 유치하 키고! 일로 오세요! 잡아! 그리고, 잡아, 잡아! 쿵! 잡아! 잡아! 그렇지! 나이스! 내 무띠! 빡빡이 검거 완료! 순삭 삭제! 갑니다! 도전! 이속 키고, 유치워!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! 이속 키고, 국수고, 큐수고! 야, 잡아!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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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! 자, 빡빡이 잡아야지! 빡빡이 뭐합니까? 아, 이게 뭐가, 어, 잡았어, 잡았어! 그렇지! 사용 완료! 자, 빡빡이 지금 붙었습니다, 지금. 자, 누가 대면에 더 센가? 지금 대결 중. 자, 마이가 지금 합류했어요, 지금. 님들! 자, 마이 이제 국석국으로 지금. 자, 여기 세 명인데 삼 대 이, 삼 대 이. 아, 이게 뭡니까? 아, 빡빡이가 잡혔어요!
정신 집중.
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잘하면 될 것 같은데? 힝, 속았지? 야, 뛰어! 오야! 야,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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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! 야, 누가 들어와봐. 야, 쟤는 욕먹는다. 어디, 먹을 거야, 먹을 거야. 먹어! 나이스! 익스! 이쓰고! 국수로 잡아! 그렇지, 잡아주고, 씨! 그리고 날 빨, 야! 어우, 딜 무엇? 전멸! 여러분, 우린 좆됐습니다. 얘네 바로 먹는다. 야, 얘네, 얘네 먹는다. 이거 먹는다. 어떻게, 막을래? 막아볼래? 감당할 수 있겠어? 자, 트위치, 자, 쥐새끼 갑니다. 쥐새끼 달려갑니다. 쥐새끼, 쥐새끼 달려가는데, 쥐새끼, 아, 이거 아니었죠. 아, 쥐새끼 끊었죠. 자, 쥐새끼 지금 잡히게 생겼죠. 쥐새끼 사용. 완도, 완도, 나 잡아봐라.
이걸 삽니다. 응, 안 잡힌 놈들아? 내가 잡힐 것 같아? 이것이 바로 진정한 소닉 불츠. 난 뛰면 됩니다. 저 안 잡히면 되는 거예요. 오케이. 타겟 확인. 어, 마이 뻘궁이었죠? 이거 왜 쓰나요? 이거 왜 쓰나요? 저랑 뒤진다에 한 표. 뒤진다에 한 표. 오, 살았네? 잡자. 출발! 까비씨. 빼고. 살았네. 다시 뒤로 정, 정비, 정비. 뒤로 정비. 정비, 정비님들 아직 아니에요. 버려! 갖다 버려! 나만 살면 됩니다. 빤스로 합니다. 나만 살면 돼요. 나만 아니면 돼! 나만 아니면 돼! 다음 댓글까지 삼백 원 남았습니다. 지지. 지지! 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 일단 이번 영상 잘 나온 것 같아요. 오늘 컨텐츠 개꿀 인정.